근데 이게 하기 전에는
I am packing my bags. I am leaving.
제가 NOD에서 가을 신상을 어제 구매했거든요. 근데 오늘 바로 왔어요. 거의 그거의 쿠팡 배송급이에요. 배송급이고 요거는 제가 라방 이벤트가 당첨이 된 거예요. 이런 이벤트 처음 당첨돼보는데 너무 예뻐. 제가 이 착장 그대로 딱 샀거든요. 이거 보자마자 너무 안 살 수가 없었어. 지금 요 가을 색감, 요 올리브 색감 잘 안 보이네. 진짜 이쁘다. 아비에무아에서 패딩을 샀어요. 이번에 블프 때 세일해가지고 다음 지난주에 냉큼 달려가서 샀거든요. 요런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재질이고 좀 웃기네. 바스락거리는 재질이고 여기 카라 부분은 코듀로이 요렇게 요런 재질이고 처음엔 이걸 베이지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벌써 금요일엔 다 팔린 거예요. 그래서 네이비는 생각을 제가 안 했었는데 제가 괜찮은 패딩이 없어가지고 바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연차 내고 요가하고 갔다 왔는데 엄마가 어떻게 저 연차 낸 걸 알았는지 연락이 온 거예요. 딸 뭐해? 이렇게. 그래서 귀신이다 이렇게 하고 엄마랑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편하게 이거 진짜 잘 입는 나오데 팬츠거든요. 나오데 가을 시즌에 바로 샀는데 이거 진짜 잘 입어요. 제가 흰 바지를 진짜 잘 입는데 이거 진짜 그냥 모든 코디에 다 어울려서 이렇게 위에 어둡게 입고 저는 흰 바지 입는 걸 좋아해서 오늘 이렇게 편하게 입고 어쨌든 그냥 오늘 이렇게 편하게 입고 부산 다녀오겠습니다. 와, 트리다 트리.
제가 이거 어제 딱 오픈런? 딱 오픈하자마자 바로 샀거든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우체국 택배인데 올까 싶었는데 이렇게 하루 만에 <laughs> 신상이 바로 오니까 너무 좋아요. 짠! 이런 그레이 맨투맨이고 차콜색이에요. 이거보다 좀 더 어두운 차콜인데 이렇게 안에 기모 뻥실뻥실하게 있고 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 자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거 저 예약했어요. 주토피아 2. 제가 주토피아 진짜 전 사실 원래 디즈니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 디즈니를 너무 좋아하고 어쨌든 오늘 주토피아 2를 좀 있으면 오빠랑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마침 이게 딱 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걸 입고 이건 딱 어두운 약간 빈티지한 그런 차콜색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게 룩북으로 봤을 때 소매가 이렇게 좀 길더라고요. 그런 것도 좀 독특했어요. 소매 짧으면 옷이 또 좀, 근데 이건 좀 많이 긴 편인 것 같긴 해요. 주토피아 2 보러 갑니다. 가자. 와우. 짠.
내가 웃다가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오징어야?
응, 좋아, 좋아. 맛있겠다. 저게 킥이라니.
아, 근데 나 약간 진짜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
남자들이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러그, 이제 사고 싶었던 러그인데 짠! 요렇게 도톰한 러그를 사봤어요. 아, 근데 이게 사기 전에는 제가 가격대가 좀 나가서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왜 이런 가격대인지 알겠어. 진짜 이게 도톰한 거 보이시나요? 진짜 도톰하고 뭐가 진짜 촘촘하고 그리고 예뻐요. 리튼 러그는 거의 아주 납작해졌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버리고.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예쁜데? 근데 저희 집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이 화장실이란 말이죠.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저게 딱 맞이해 주니까 그 전에 있던 느낌이랑은 확실히 다르고 기분도 좋고, 그 꼬불꼬불한 게 뭐라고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전 오늘 오빠랑 건강검진 갑니다. 갔다가 이제 호텔에 호캉스.
기차 끌고 가?
아니, 니 차.
왜?
빨리 가자. 늦었어. 명란 소금빵 이것도 맛있겠고, 저 버섯 포카치아랑 호두 깜빠뉴랑 이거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
I see the ocean in your eyes. That's where my restless heart lies. You speak in colors soft and bright. You pull me closer to the light. Your laughter dances through the breeze, and now you're everything I need. So let's color the sky, color
이제 호텔의 두 번째 방문인데 룸투어를 간략하게. 여기가 입구고 이렇게 입구에서 앉을 벤치 있고 이거 아마 옷장인 것 같은데? 이렇게 기본 옷장 있고 오늘은 제일 끝방을 받아서 이렇게 바다 view 볼 수 있습니다. 저기 히노키탕 있어서 나중에 할 거고 welcome kit를 주는데 여기 오일 부어가지고 버너로 쓸 수 있어요. 클리토스.
지금 다 식어도 되는데. 아저씨 같은 소리 하고 있다.
형이 또 갔을 때 굉장히 알던가.
그거를 조금 더 생그릇 먹고. 야, 요 담배 이 집 처음 들어왔다. 야, 열만.
Then how the reindeer loved him and came to say, Rudolph. Girl, a good little boy. Santa's a great big bundle of joy when he's coming down.
근데 이거 맛있었어.
Big fat pack upon his back and lots of
맛있지?
한국이 그렇게 자주 먹다 왜 안 다가? 그때 샴페인 먹고 기분 되게 좋았어.
어.
강요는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로망일 수도 있겠다. 여기 와도 온다.